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할로윈 미니게임에서 재미난 버그가 있어가지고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여기 미니게임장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 여기 안에서는 아이템을 꺼낼 수가 없습니다. 글라이더를 꺼내려고 해도 안 된다고 하고요. 차량을 꺼내려고 해도 안 된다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기 미니게임장 안에서는 지금 아이템을 꺼낼 수 없다고 나오는데, 자, 요거를 꺼낼 수 있게 하는 버그가 있습니다. 방법은 다른 계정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상대방 유저가 미니게임에 들어갔을 때 아이템 주기로 아이템을 주게 되면은 미니게임장 안에서도 아이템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지금 미니게임장 말고 이 상점에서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꺼낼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실내에서는 탑승물을 소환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제가 이 친구한테 자동차를 주게 되면은 자, 자동차를 한번 줘볼게요. 자, 상점에서는 이렇게 아이템 주기로 <laughs> 받아가지고 차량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해서 미니게임장 안에서도 이걸 이용할 수가 있어요. 요건 지금 부계정입니다. 요 부계정으로 자, 제가 지금 빵신 계정한테 아이템 주기로 요 자동차를 주는 거를 일단 준비해 놓고 있을게요. 아직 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빵신이 미니게임장 안에 들어갔을 때, 자, 여기서도 아직 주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주게 되면은 여기서 미니게임장 안으로 들어가면 아이템이 또 사라져요. 그래서 자, 제가 미니게임을 시작을 하게 되면 그때 아이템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요거 지금 제 부계정의 모습이고요. 제가 지금 요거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미니게임 시작하고요. 이때 아이템을 주게 되면은, 자, 보겠습니다. 제가 점프 뗐다. 지금 모르고. 지금 실패했다. 제가 지금 모르고 여기서 점프를 뛰어가지고 이 차량을 지금 운전이 안 되거든요. 이거 차량을 운전해야지 재밌는데. <laughs> 아쉽네요. 점프를 하게 되면은 차량에서 내려지게 되는데 차량을 또다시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빵신처럼 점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차량을 타고 있으면은 차량이 지금 밟고 있는 요 발판은 사라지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시작되게 되면은 바로 요 차량 아이템을 보내주도록 할게요. 자, 게임 들어가지고 그리고 아이템 주기를 줬습니다. 보자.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차량을 받았고요. 예! 자, 발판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는 발판에서 자동차를 타고선 부릉부릉 부릉부릉. 자, 이렇게 하면은 미니게임에서도 이렇게 차량 아이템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 좋은 건, 떨어진다. 네, 이렇게 운전을 잘못하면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를 <laughs> 보여드렸고요.
자, 이 버그를 이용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다고 했죠. 미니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아이템 주기로 해서 아이템을 미니게임장에서 아이템을 미리 받고 있으면요. 만약에 게임이 시작하게 되면은 시작과 동시에 이 아이템은 사라져요. 자, 게임 시작했고요. 자, 요렇게 아이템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미리 아이템을 받아 놓으시면 안 되고요. 게임 들어감과 동시에 아이템을 받으셔야 돼요. 이 버그를 이용하시면 코카트리스 게임에서도 장난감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프로펠러를 이용을 하시면은 네, 땅을 안 밟고 계속 공중에 떠서 탈락 없이 끝까지 네, 완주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입양 미니게임의 버그를 네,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미니게임 버그 같은 경우는 이거는 다른 유저들한테 네, 피해를 줄 수도 있으니까 공섭에서 테스트하지는 마시고요. 네, 다른 유저들한테 방해가 안 되는 부섭에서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게임은 정정당당하게 해야죠. 그리고 아마도 요 버그는 네, 금방 또 다음번 업데이트 할 때 패치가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